여성의 권리가 단순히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보장되고 보호받는 북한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라 강력한 사고 실험입니다. 교육, 의료, 리더십 역할에 대한 동등한 접근성을 갖춘 여성들은 국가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현재 억압받고 있는 여성들의 재능은 경제성장과 혁신을 촉진할 것입니다. 소녀들은 자신의 목소리가 중요하고 야망이 타당하다는 것을 알고 자랐습니다. 그들은 어떤 직업이든 추구하고 스스로 선택하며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권한 부여는 가족과 지역사회에 파급될 것입니다. 여성을 고양하는 사회는 더 강하고 회복력 있는 사회입니다. 북한에서 여성의 권리를 보장하는 것은 전례 없는 인간의 잠재력을 발휘하여 모두에게 더 공평하고 번영하는 미래를 가져올 것입니다.